이렇게 중목 구조가 안전 제일의 키포인트.
네. 오, 드디어 키포인트가 나온 건가요?
네.
자, 그럼 오늘의 안전 키포인트 첫 번째 중목구조. 예, 짚도록 하겠습니다.
짚어주세요.
자!
자!
첫 번째 비밀, 중목구조란 과연 무엇일까요?
내진 설계.
내진 설계.
네. 중목구조라는 거는 이제 옛날 한옥 방식과 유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쵸.
장부 맞춤이라고 이제
예.
예.
끼워 넣는 암수를 끼워 넣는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얘가 보이지는 않지만 그 암수로 끼워 넣는 옛날 전통 재래 방식이 아니고 철물공법이라는 좀 신공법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아무래도 내진 설계에 딱 맞춰서 pre-cut 방식이라고도 하거든요.
예. 음. 음.
그래서 공장에서 제작된 거를 현장에서 조립하는 방식이 적용이 된 구조 방식, 그거를 자연스럽게 또 인테리어로 노출한 안전 제일 키포인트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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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출을 시켰죠. 어.
그럼 이 안에는 지금 철제가 들어가고 감싸 있는 구조인가요?
1번입니다. 그 보와 기둥이 만나는데 이제 철물.
아, 거기에 물려 있는 부분만.
네. 그래서 지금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보시면 돼요.
아, 그렇구나.
그걸 이제 중목구조라고 이야기를 하는군요.
네, 네, 네.
네.
역시 지진이 일어났을 때 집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그런 구조네요.
네.
실제 진행한 실험 결과 규모 7 지진에도 끄떡없다는 걸 보여준 중목구조. 접합부를 핀으로 맞춘 철물 공법을 사용, 진동이 오더라도 구조목이 같이 흔들려 집의 중심을 잡아줄 수 있다는데요. 눈으로 보고도 믿기지 않는 첫 번째 비밀. 와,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아니, 이 중목구조의 보를 나무로 사용을 하시고요. 지금 보면은 전체적으로 이 안에 있는 티테이블, 소파, 이 앞에 있는 TV 장까지 좀 다 나무 소재를 사용을 하셨는데 지금 보면 나무의 컬러들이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예. 음. 음.
우리 거실을 꾸미면서 주위가 화이트고 그다음에 중목구조에서 이게 목재가 사용되어 있잖아요. 그 부분을 활용해서
네네.
예.
이 가구들도 목재로 좀 많이 우리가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자체가 똑같은 종류는 아니겠지만은 우리 나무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본 안정적이고 자연 환경적인 이 부분을 좀 생각해서 우리가 가구를 구입하게 됐습니다.
다 원목 소재로 돼 있으니까 컬러는 조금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이게 일단 매치가 잘 되는 것 같아요.
다양한 나무 덕분에 따스함은 배가 되었네요.